안녕하세요. 전기박사 권은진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breadboard 소리 감응 강아지 만들기 요거를 저랑 같이 할 건데요. 오늘 우리가 배워볼 거는요. 네, breadboard 이거 소리 먼저 배워볼 거고요. 우리가 이걸 연결해서 우리가 만들 거는 이걸 트랜지스터라고 합니다. 이거 박수 치면 소리 나는 거. 이렇게 선생님 보이죠? 이렇게 선생님이 박수 치면 불이 들어오는 거랑, 자, 하늘아 라고 하면은 여기 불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거 전기가 어떻게 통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학습 목표가요, 전기 회로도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우리가 트랜지스터랑 우리가 breadboard의 부품을 꽂아보고 과연 이게 소리나 우리가 박수로 인해서 우리가 이거 불빛이 들어오는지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전기 회로도가 그냥 우리가 납땜이랑 이런 거 없이도 만들어지는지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학습 목표를 먼저 정할 거고요. 그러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도체가 뭔지, 그 다음에 부도체가 뭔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전기가 뭘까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전기하면 떠오르는 거 생각 열기를 먼저 해볼 건데요. 전기하면은 뭐 대부분 친구들이 음, 전기하면은 뭐 전기를 개발한 사람 에디슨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피카츄가 생각나요. 음, 선생님 피카츄 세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전기는 음, 백만 볼트 피카츄가 선생님은 생각납니다. 이렇게 창의적으로 생각을 열 수가 있고요. 어떤 친구들은 전기하니까 돈이 생각난대요. 그래서 왜? 라고 선생님이 이유를 물어보니까 전기세가 많이 나간대요. 음, 그렇게 대답한 친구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전기하면은 뭐 전기 뱀장어가 생각난다, 이렇게 얘기한 친구도 있었고요. 다양한 아마 의, 의견들이 있을 건데, 선생님은 전기하면은 어, 여러분 에디슨도 맞지만 요즘에는 엘이디 되게 많이 쓰잖아요. 이 엘이디를 개발해 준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주 요즘에는 편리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찬가지로 여러분 breadboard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조금 더 현, 편리한 반도체 우리가 산업에서 사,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반도체 없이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휴대폰도 마찬가지고요. 점점 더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우리가 사 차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점점 다 산업이 발달하고 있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궁금한 이 트랜지스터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다음에 breadboard에 이거, 이거, 이거를 꼽아왔더니 어, 전기가 흐르더라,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이랑 만들기를 하면서 여러분이 한번 배워볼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그럼 우리가 지구상에는 엄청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 중에서 여러분 전류가 흐르는 것들이 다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는 버튼을 누르는 스위치 같은 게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할 텐데, 자, 그런데 그거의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하는 게 트랜지스터라고 해요. 선생님이 만들어 볼 트랜지스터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개를 꼽았더니 어, 우리가 스위치 누르는 버튼 없이도 우리가 이게 반응을 하더라. 그거에 대해서 먼저 배워볼 거고요. 그러면 우리 그 breadboard에 그거 두 개를 꽂았더니 어, 반응을 해, 반응을 했다. 그런 센서가 있더라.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 배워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콘덴서라고 해서 그 중간 역할을 하는 콘덴서 우리가 배워볼 거고요. 우리가 그 다음에 엘이디를 꼽는 방법, 그 다음에 우리가 이래서 전기가 어, 흐를 수 있게 하는 통로를 우리가 회로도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가 breadboard는 정해져 있어요. 밑에 줄은 플러스, 그 다음에 그 위에 줄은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지나가는 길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너무 작은데 어떻게 꼽아요? 라고 이렇게 선생님한테 물어볼 친구들 있겠지만은 이거를 한번 배워보면은 아, 이 줄은 플러스가 흐르는구나, 이 줄은 마이너스가 흐르는구나, 전류가 흐르는 방법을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설명서랑 같이 봐야 돼요. 여러분 설명서 한번 보면 알겠지만 정말 미니하고 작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같이 볼 건데요. 여기 회로도 판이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같이 띄울 거긴 한데요. 회로도 판을 여러분이 잘 봐야 됩니다. 그러면 회로도 판이 보면 여러분 여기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게 있어요. 한번 보면요. 여기 뾰족뾰족 두 개가 튀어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생각할 거예요. 어디가 앞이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두 개가 자기 어, 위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쪽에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랑 여기가 어, 나의 어, 위쪽으로 간다. 즉 내 앞에는 여기 볼록한 게 튀어나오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방향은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여기 뾰족한 게 밑으로 가게 되면은 그건 방향이 틀린 거예요. 여러분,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요거는 이렇게 지금 놓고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우리 설명서 보면요. 여러분, 설명서에 자, 세로 부분은요. 세로 부분이 A부터, A부터 여, 여러분 여기 나와져 있어요. A, B, C, D, E 까지 끊고 여기 가운데 구멍이 동그랗게 있어요. 그 가운데 부분이 동그랗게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가운데 여기, 여기 보면 여러분 홈이 있어요. 여기가 항상 기준점입니다. 여기 기준점에 있고요. 그 다음 다시 올라갈게요. 그 위부터는 F, 그 다음에 G, H, I, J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가 또 영어 공부 시간은 아니지만 영어를 또 외워야 돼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A는요, 전기가 흐르는 방향 때문에 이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흐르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럼 그 구간이 정해져 있는데 여기 중간에 동그라미 구멍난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부터 갈려요. 그 여기가 중간 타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간에서 끊어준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걸 기준으로 나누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간이 항상 기준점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보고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면 여기가 왼, 자기의 왼쪽 손 있죠. 왼쪽 손부터 A입니다. 그러면 A가 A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선생님이 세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제일 먼저 꼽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여기 부품에 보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러분도 요, 여기 부품에서 볼 건데 콘덴서 마이크라고 적혀져 있어요. 콘덴서 마이크가 뭐냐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동그라미 이렇게 생긴 거. 이거를 제일 먼저 꼽는 친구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일 먼저 꼽아버리면요, 나중에 철사가 안 꼽힙니다. 선생님도 또 당연히 해봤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안 꼽을 거예요. 부품 먼저 설명할게요. 이 아이는 콘덴서 마이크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 아 할 수 있는 마이크예요. 이건 나중에 꼽을게요, 여러분. 이건 잠시 내버려 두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궁금한 친구 있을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케이스, 누가 봐도 건전지 케이스 같지요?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우리가 건전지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 C, 여기 씨알 이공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건전지고요. 삼 볼트라고 적혀져 있죠. 씨알 이공삼이. 요거 이공삼이가 여기 건전지 선생님 따로 산 거고요. 요거 방향이 적혀져 있습니다. 플러스, 요 부분이 적혀져 있는 부분이 플러스고요. 여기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 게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많은 친구들이 또 실수하는데 여기 안에 보면요, 마이너스라고 자세히 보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여기 적혀져 있다 보니까 여러분이 끼울 때 가면 플러스를 이렇게 딱 소리 나게 끼우면은 막 끼운 거예요. 왜냐면 마이너스가 여기 안에 적혀져 있으니까 당연히 플러스가 위에 가게 끼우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럼 여러분 냉큼 바깥 끼우세요. 이렇게 끼우는 게 건전지 끼우기입니다. 요거 끼웠고요. 여기가 원형 이브이 요거는 나중에 붙일 거예요. 여기 우리 스티커랑 이렇게 같이 붙이는 거 요건 나중에 맨 끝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있을 겁니다. 저항입니다. 요거 여러분, 하, 이건 색깔이 정말 난해한데 여러분이 한번 꺼내 볼게요. 세 가지 색깔이 있을 겁니다. 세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여러분. 색깔을 먼저 구분할 건데요. 잘 안 보일 거지만 그래도 여러분 매의 눈으로 봐야 됩니다. 자, 일단은 두 가지 색깔은 똑같은 거고요. 한 가지는 약간 카키색 빛이 납니다. 일단은 그렇게 먼저 구분할게요. 자, 그럼 두 가지는 일단 같은 색인데 자세히 보면은 달라요. 그럼 여러분이 여기 이상한 거 테이프 붙어져 있다고 지금 바로 떼지는 마세요. 선생님은 나중에 수업할 때 이거 먼저 뗄 거고요. 그럼 이 두 개는 일단 같은 색이고 하나는 다른 색이네 라고 생각하고요. 선생님이랑 저항 이거 나중에 꽂을 때 구분할 겁니다. 왜냐하면 두 개가 시작하는 색이 틀려요. 여러분이 자세히 보면은요, 노란색이 있어요. 노란색으로 시작하는 게 있고요. 노란색으로 시작했다가 금색으로 끝나는 게 먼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먼저 하나 구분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똑같이 생겼는데 하나는 갈색으로 시작해서 금색으로 끝나는 게 있어요. 그러면 방향이 이 아이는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선생님이 테이프를 떼지 말라는 거예요. 시작하는 거랑 끝나는 것 때문에 이걸 테이프를 지금 떼버리면 헷갈려요. 어느 방향인지. 그래서 테이프 여러분 떼지 말고 요대로 일단 놔둘게요. 이렇게만 놔둔 상황에서 나중에 저항 꼽을 때 우리가 이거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품이요. 이렇게 생긴 게 엘이디입니다. 자, 고급스러운 엘이디입니다. 여러분 많이 봤지요? 엘이디에 여기 긴 부분이 플러스라고 합니다. 자, 보면 여러분 다리가 틀려요. 긴 부분이 플러스, 바로 짝짝이 다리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면 긴 다리가 플러스에 꽂힐 거고요. 여기 짧은 다리가 마이너스 쪽에 어, 꼽힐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는 긴 다리, 마이너스는 어, 짧은 다리, 이렇게 구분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엘이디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이상한 철사 같은 게 나오지요. 자, 이것은 이렇게 검은 색깔 생긴 거 있을 겁니다. 두 개. 이렇게 검은 색깔 생긴 거 없는 친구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생긴 거, 음, 요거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황 색깔 생긴 거 있을 겁니다. 음, 요거 콘덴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누가 봐도 클립, 클립처럼 생겼는데 또 클립처럼 생겼다고 하는 친구 있을 거고요. 아니다, 이거는 어디서 많이 봤다, 스탬플러 침같이 생겼다 라고 하는 친구 있을 겁니다. 그렇죠. 누가 봐도 스탬플러 침같이 생겼죠. 음, 그런데 스탬플러 침이 뭔가 넓이가 틀려요. 그러면 이 넓이를 구분할, 구분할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지금 회로도에서 제일 먼저 꽂을 거는요, 요 클립처럼 생긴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넓이가 다 틀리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자, 선생님이 여기 다시 내려놔 볼게요. 봉지에서. 그러면 자, 이렇게 내려놓고 잘 봐야 됩니다. 넓이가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여기 보면은 여러분 설명서에 보면요, 밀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십오 밀리미터. 자, 우리 친구도 알죠? 십오 밀리미터가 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아이가 가장 큰 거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십오 밀리미터가 두 개 있어야 돼요. 이렇게 두 개 먼저 찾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이 아이가 가장 큰 거죠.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우리 보면요, 십오가 두 개 있어야 되는 거 맞습니까? 맞죠? 십오 두 개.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가 총 세 개 있어야 됩니다. 그럼 십 밀리미터 세 개를 찾아봅시다. 음. 여기 누가 봐도 철봉처럼 생겼네요. 이 아이가 세 개. 맞죠? 세 개. 그 다음에 여러분 칠 밀리미터입니다. 자, 요소 여러분 난코스인데요. 칠 밀리미터랑 육 밀리미터랑 차이가 나야 됩니다. 그럼 여기 두 개가 칠 밀리미터. 그러면 여기 딱 외로운 하나가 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육 밀리미터 하나, 칠 밀리미터 둘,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셋, 십오가 둘. 이렇게 되는지 여러분 구성품을 다 봐야 됩니다. 음, 식빵 틀같이 생겼대서 여러분 이거를 breadboard라고 합니다. 브레드 빵이잖아요. 그래서 식빵에 여러 가지 철사를 꼽는 데서 음, 식빵 틀이라고 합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단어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에 선생님이 아까 제일 먼저 식빵 틀같이 생긴 거에 철사를 꼽는댔는데, 자, 십 밀리미터 먼저 꼽을 거예요. 그러면 비 원에 먼저 하나를 꽂을 거예요. 몇 밀리미터를? 십 밀리미터를요. 그러면 비 원에서 어디까지? 비 오까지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칸에 이렇게 비 원에서 비 오까지, 자, 여러분 철사 철봉처럼 돼 있댔지요. 그럼 자기가 봤을 때 여기 한, 둘, 셋, 넷, 다섯 칸이 맞는지만 확인하고요. 꼽습니다. 비 오까지 선생님은 꽂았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먼저 제일 처음 한 게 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바로 옆에 또 십 밀리미터가 있어요. 어디 있냐면요. 비 십일부터 비 십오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십 밀리미터 두 개 완성. 그러면 바로 그 위에 십오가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면요. 십오는 씨 오 번에서부터 씨 십일까지입니다. 씨 오 번이면 방금 B에 꽂았으니까 우리가 방금 꽂기 전에 비 오에 꽂았잖아요. 그러면 씨 오면은 비 오 바로 위에 꽂히겠네요. 선생님처럼 확인하고요. 걸리는 부분이. 그러면 씨 오부터 음, 십일이면 여러분 아까 우리가 방금 비 십일에 꽂았으니까 여기 위에 그대로 물려야 정상이네요. 선생님처럼. 그러면 이 철봉이 두 개가 되어야 정상이니까 이렇게 두 개 맞는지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 철봉이 이렇게 뭔가 이어지는구나 감이 와야 됩니다. 이렇게 왠지 느낌이 이렇게 전기가 통하게 뭔가 연결이 되었다 라는 감이 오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십 밀리미터 두 개, 십오 하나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머, 누가 봐도 그 위에 나오지요. 육 밀리미터 드디어 나왔습니다. 헷갈리는 육 밀리미터 어디에 꽂을까요? 육 밀리미터가 바로 그 위에 디 칠, 디 칠에서 디 구까지입니다. 그러면 여기 방금 C에 꽂았으니까 D에 갈게요. 디 칠이면 어느 부분에 갈까요? 딱 세 칸에 물려야 됩니다. 칠, 팔, 구 이렇게 이 모양이 되게 꽂았습니다. 그럼 육 밀리미터는 정확하게 음, 세 칸에 맞게 꽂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 부분에는 어, 이 부분이 A, B, C, D, E 이 부분이 마지막 줄 부분이라서 이 부분이 한 칸이 간 비어져야지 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할 거는 자, 이제 칠 밀리미터입니다. 칠 밀리미터 아까 두 개 선생님이 빼놨지요? 칠 밀리미터 두 개를 꽂을 건데 칠 밀리미터는요 우리가 방향이 틀립니다. 여러분 그 위에 보셔야 됩니다. 칠 밀리미터는 드디어 이 두 개를 연결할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어, 여기 두 개 갈라놨다는 이 중간에 홈이 있는 이 부분을 연결할 건데요. E랑 F, 즉 E랑 F가 여기 있어요. E, F 중에서 일 번에 연결할 겁니다. E랑 F를 연결할 거예요. 그러면 E, F가 일 부분에 이 두 개를 선생님처럼 이렇게 두, 어, 두 개를 연결할 거예요. 즉 E랑 F가 연결고리가 된 겁니다.
음, E랑 F가 연결하면 두 개가 딱 맞아요. 칠 밀리미터가. 자, 두 번째 거 칠 밀리미터가 어디에 꽂히냐면요. 자, 여기 이 부분에, 이 부분에 구 번 부분에 꼭 꽂힙니다. 그러면 구 번, 구 번, 이 구 번이랑 에프 구 번이죠. 똑같이. 자, 이렇게 됐지요. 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와, 우리 철사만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철사 음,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남았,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지 일부터 지 오까지 방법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십 밀리미터니까 G는 바로 F 바로 위에 있네요. 그러면 똑같이 일이랑 오까지 꼽아줍니다. 여기랑 여기가 맞아 떨어져야 되니까 똑같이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럼 두 개가 맞지요? 자, 또 우리 아까 했듯이 음, 십오 밀리미터 갈게요. 십오 밀리미터는 J 부분에 있습니다. J 부분에, 자, J에 우리 아까 똑같네요. 구 번. 우리 구 번 많이 했지요? 구 번이면 아까 여기, 어, 여기 이 부분이죠. 그럼 그 라인 그대로 따라서 갈 거고요. 끝나는 부분이 또 똑같습니다. 어디? 아까 두 칸 옆에 띄우고 십오 번에 꽂았죠? 음, 이렇게 하면은 우리 철사님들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휴, 맞죠? 철사님들이 다 마무리가 됐고요. 그러면 이렇게 클립 부분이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꽂아야 될 것은 엘이디입니다. 엘이디는 아주 쉽지요. 엘이디가 아까 선생님이 긴 다리가 여기 있고요. 짧은 다리가 여기 있댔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긴, 긴 다리, 긴 다리가 어디 꽂히냐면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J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짧은 다리가 십오 밀리미터 바로 옆에 꽂힌댔습니다. 그러면 짧은 다리가 여기 십오 밀리미터 바로 옆에 꽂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긴 다리가 J에서, J에서 오 번에 꽂힙니다. 그러면 J가 오 번이면요. 한, 둘, 셋, 네 칸, 네 칸 띄우고 다섯 번째 칸에 꽂힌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꼽는 거 맞죠, 선생님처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꼭 꽂고 싶었던 거요. 요거죠. 콘덴서 마이크. 마이크 부분은 우리가 여기 어, 쉽습니다. 육 번, 칠 번에 꽂겠습니다. 에이 육십칠. 그러면 아까 오 번 바로 옆에가 육십칠이니까 오 번 끝나는 부분, 오 번 끝나는 부분에 육십칠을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콘덴서 마이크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남은 것은 우리가 저항은 저항이랑 우리가 트랜지스터는 이거는 맨 끝에 하고요. 우리 지금 일단 큼직큼직한 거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중요하죠. 이거 건전지 홀더입니다. 건전지 홀더는 우리가 십 밀리미터 꽂았던 십오 바로 위에 꽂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또 물어볼 겁니다. 분명히 플러스는 어디에 꽂아요? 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플러스는 여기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 여기 있고요. 여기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자, 누가 봐도 여기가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플러스고요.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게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십오 밀리미터, 아, 우리가 십 밀리미터가 여기 꽂았죠. 십 밀리미터가 아까 에이 십오에 꽂았어요. 그럼 에이 십오 바로 위에 꼽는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맞게 딱 꽂아주면 됩니다. 자, 선생님처럼 딱 소리 나게 이렇게. 그럼 두 개가 딱 맞을 거예요. 이렇게 꼽습니다. 됐죠? 콘덴서는요, 노란 색깔 이렇게 생겼는데요. 콘덴서는 아까 봤을 때 이, 부-, 이 부분에 꽂습니다. 이, 이에 우리 콘덴서 마이크랑 같이 꼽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꼽았습니다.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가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여러분 주의해야 될 점은요. 트랜지스터가 두 개 있습니다. 총 세 개의 다리가 있는 게 트랜지스터인데요. 여기 총 세 개의 다리가 있어요. 그러면 방향도 있습니다. 한 개는 평평한 면이고요. 한 개는 반원처럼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 트랜지스터가 평평한 면이 어, 이렇게 보이도록 꼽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간혹 가다가 이렇게 동그란 면이 보이게 꼽는 친구 있어요. 그럼 이 친구는 잘못 꽂은 거예요. 그러면 평평한 면이 이렇게 보이도록 꼽으라 했으니까요. 어디에 부분에 꼽냐면요. 여러분, 이거는 G, G 위의 부분 보면요. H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H의 칠 부분, 칠 부분에 세 다리를 꽂을 거예요. 평평한 면이 앞에 오도록 해서 음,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시작하는 부분 철사랑 맞아만 떨어지면 돼요. 이렇게 꼽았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바로 그 다음 줄에 이 트랜지스터가 똑같이 평평한 면이 되게 어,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틀립니다. 두 개는 똑같이 꽂고요. 평평한 면이 그대로 오게 하고 나머지 하나는 한 칸을 더 띄울게요. 자, 이렇게까지 꼽았습니다.
음. 자, 이제 라스트 저항님 남으셨죠? 자, 저항 맨 밑에 먼저 꽂겠습니다. 맨 밑에 저항은요, 음, 우리가 D 부분입니다. D 부분에 꽂을 건데 D 부분에 필요한 친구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보라색, 적색, 그 다음에 금색 끝나는 거 있습니다. 적혀 있는 게 음, 사 점 칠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요거 맞으면요, 요거 빼주세요. 요 테이프 이대로 꼽을 겁니다. 꼽을 때 선생님처럼 이렇게 음, 휘어주세요. 이렇게 먼저 여러분 철사라서 금방 음, 이렇게 휘어집니다. 이렇게 휘어, 휘어가지고 꼽을 거예요. 그럼 디 일부터 어디까지냐면요, 끝나는 부분이 디 일부터 디 육까지 꼽을 겁니다. 그럼 순서는 아까 선생님이랑 똑같이 갈 겁니다. 노란색이 먼저 와야 됩니다. 옆에 거랑 데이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저항 갈게요. 자, 그 다음 거는 이제 위에 갈게요. H 부분입니다. H 부분은 갈색깔, 갈색, 검은색, 녹색, 금색입니다. 에이치 일부터 에이치 일부터 에이 육, 육 부분에 들어가겠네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요, 여기 I 부분입니다. I 부분에는 똑같이 갈색, 아까 선생님 시작이라 했고요. 갈색 이 부분 시작되는 부분은 또 테이프를 떼주고요. 자, 그러면 I, 이거는 I 꼽을게요. 아이 일부터 아이 일부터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이 일부터 또 끝나는 게 똑같네요. 어디 부분에? 우리 아까 트랜지스터 시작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다한 친구들은요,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여기 송곳이 집에 있으면 송곳으로 여기 구멍을 뚫을 건데요. 여기 강아지 부분에, 여기 코 부분에 구멍을 뚫을 건데요. 여기 코에 구멍을 송곳이 있는 친구들은 뚫어도 되고요. 없는 친구들은 샤프 같은 걸로 여기 코에 이게 엘이디가 혹시 통과되도록, 이 부분이 통과되도록 이렇게 꽂을 건데, 혹시 없는 친구들은 샤프나 볼펜 같은 걸로 뚫어줘도 됩니다. 음, 이렇게 갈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 아이를 일단 끼워 볼게요.
최대한 조심해서 끼워볼 거고요. 끼운 다음에 여기 스티커를 제거해 줄 거예요. 제거해 주고 여기 있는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코 부분이 잘 안 나오면 코 부분이 음, 그 부분만 조금 찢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혹시 되는지 자기가 선을 제대로 꽂았는지 어, 확인해 볼게요. 회로도 제대로 꽂았는지 먼저 확인해 보고요. 자기가 어, 선 꼬이는 거 없는지 그렇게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것만 확인되면은 지금 선생님 계속 말할 때 여러분 이거 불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거 박수 치면은 소리가 나는 게 정상이고, 선생님 지금 어, 확인하고 있는데, 아 보이나요 혹시? 아 하늘아 말할 때 이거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하늘아 여기 나머지 친구들 박수 칠 때 소리 나는 거 보이나요? 불빛 들어오는 거. 음, 이렇게 소리가 나는, 소리 칠 때 소리 들어오는 거고, 박수 칠 때 소리 나는 거랑, 그 다음에 하늘아 멍멍 강아지 이렇게 대고 말할 때 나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 선생님이랑 이렇게 수업을 했는데 여러분 다 이해가 되었나요? 자, 전기 회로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오늘 이렇게 수업을 했고요. 우리 다음에도 선생님이랑 재밌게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